어서 오세요. 아, 그래도 나도 축구 광고가 들어와. <laughs> 아, 글로벌 넘버원 수집 파니니 최초의 한국, 그러니까 한국 에디션이 처음이래요. 그리고 한국에서만 판매가 된대. 한국에서만 판매되니까 가치가 좀 더 높다는 거죠. 한국 국대가 월클인 이유 탑클래스 컬렉션을 포함했으니까 뭐 이제 이런 광고인데 SNS 인증 광고가 있어요. 이제 탑클래스 카드를 인증하고 손흥민 선수 티셔츠를 받을 수 있는, 첼시 티셔츠는 없냐고 물어봤더니 그건 없는 걸로. 왜냐면 이거는 한국 탑클래스기 때문에 손흥민이, 그러니까 만약 박스 표지에 선수들이 나왔다면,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음바페, 손흥민, 비니시우스, 김민재, 해리케인, 홀란드 같이 인스타그램에 인증하고 토트넘 공식 손흥민 티셔츠를 받아라. 이벤트 참여하기 있고요. 이제 수집 이벤트, 레어 카드 수집 이벤트가 있다는데 요것도 한번 참고해 주시면 이거는 좀 대박입니다. 토트넘 홈경기하고 왕복 비행기권을 줘요. 야, 이거 우리 첼시 팬이니까 우리끼리만 얘기인데 이거 가갖고 첼시 홈구장 갔다 오면 되자. 자, 하나 뜯어볼까요? 자, 요렇게 보는 게 맞겠죠? 요렇게. 진짜 제가 사실 첼시 선수 중에 가장 망했다고 생각하는 선수거든요. 이런, 야, 초장부터 글렀네요. <laughs> 문선빈 선수. 문선빈 선수. 오! 미래 첼시 선수 아닌가요? 호드리고. 약간 요거 반짝거리죠? 이게 뭐지? 이게 레어인가? 이게 내가 알기로는 이게 잘 되면 감정받을 수 있는 거, 좋은 거 나오면 감정받을 수가 있거든? 이건 잘 모아놨다가 나도 <laughs> 이거 나도 감동받아갖고 괜찮은 거면은 나도 갖다, 이거는 레어긴 레어인데 큰 돈은 안 되겠지. 둠프리스인데. 뭐 둠프리스. 근데 이쁘다. 반짝반짝거리네. 이쁘네. 이거 첼시 나오겠지? 설마 이렇게 많은데 첼시 나오겠지? 설마. 에이, 장난하지 말고. 첼시 베스트 11 한번 만들어 볼게요. 윌러. 아, 근데 이게 독일 국적으로 딱 돼 있으니까 이쁘다. 차라리 국대로 나오는 게 더 괜찮네. 번쩍거리는 거 나왔다. 이거 뭐야? 이거 섞어 파는 거예요? <laughs> 아니, 번쩍거리기는 하는데, 아, 섞어 파는 것도 있나요? 그렇군요. 그렇군요. 에데르송. 에데르송. 아니, 이런 거 보면은 한국 국대 하나는 있을 거, 아니, 첼시 하나는 있을 거야. 아, 첼시 없다고요? 그럼 국대로라도 나올 수는 있잖아. 오케이. 떴죠? 떴죠? 요거보다 윗단계가 나와야 좋은 걸로 알고 있는데 어쨌든 김민재 하나 떴습니다. 아, 사카. 그래, 잉글랜드가 있으면 파머 나올 수 있잖아. 제임스도 있고 갤러거도 있고. 오케이. 아니, 설마 스카마카도 나오는데.
안녕하세요.
<laughs> 우리 선수 하나 나오겠지? 설마 스카마카도 나오는데. 스카마카 선수 무시하는 거 아닙니다. 브라질의 티아고 실바도 있고 잉글랜드도 있고, 아니 뭐 프랑스의 디사시도 있고 뭐 많잖아. 우리 엔조도 있고 하나는 나오겠지. 어?
토니 크로스. 와, 근데 이거 되게 멋있다, 이 사진. 토니 크로스. 오, 요거 멋있는데. 잠깐만, 이쯤에서 이건 도대체 뭔지 한번 봅시다. 이거 궁금해. 이것만 색깔이 다르거든요. 자세히 보시면. 두 장. 비르츠하고 홀란드. 오. 아, 이런 레어가, 아, 이 홀로그램이 두 장 들어가 있는 거구나. 세 장 아니었나? 두 장이네. 와, 이거 봐봐.
야, 이제 루카쿠, 케파, 지에흐 등 첼시 나간 선수들 나올 차례네요. 그리고 첼시 선수는 안 나왔다고 한다.
아니야. 아직 이렇게 남아나. 아직 이렇게 남아나. 한 장은 국대로라도 한 장은 나오겠지. 레반도브스키, 카마빙가. 아, 키에사 누군가 있네. 자, 해리 케인. 아니, 이것도 우리 선수로 쳐주나? 외데고르. 조금씩 빨라지겠습니다. 이거 어떻게 잉글랜드 하나는 <laughs> 아스날, 맨시티, 바르셀로나, 레알 마드리드, 뮌헨, 그리고 인테르에 있는 선수들이 나오고 잉글랜드, 프랑스, 독일, 이탈리아, 한국, 미국에서 선수가 나온다는 건데, 근데 잉글랜드에서는 안 나올라나? 그러기엔 리버풀이 나오는데 거봐, 이거 기대해도 되네. 봐봐, 핸더슨 나왔잖아요. 여기에 리버풀은 없어요. 여기에 리버풀은 없는데 핸더슨은 나왔잖아. 자, 레반도브스키고 키에사고요. 너 누구? 아, 미국. <laughs> 아, 기다려봐요. 첼시 나옵니다. 아직 많이 남았어. 슬슬 쫄리네 나도. 비니시우스 차세대 첼시 선수죠. 음바페를 이길 수 있을까 당신이? <laughs> 아, 몰라, 그냥 막 질러. <laughs> 야, 그래도 거의 다 까가는데 큰일 났다. 손이 급해지는 것 같아. 아니라니까. 첼시 선수 비르츠 나왔습니다. 아, 혹시 알아? 비르츠가 첼시로 올지? 비르츠 아직 레버쿠젠이야. 하베르츠 첼시 올 줄 알았어? 아, 루크쇼까지 나왔는데. 아, 이거 새로운 건데 루크쇼. 이젠 나오나 그럼? 손흥민 선수 나왔고요. 근데 이제 일반 카드로 손흥민 선수. 요렇게 일반 카드는 요렇게 생겼습니다. 약간의 번쩍임이 있죠. 카드 디자인은 진짜 이뻐. 그래서 더 탐나 우리 애들이. 아, 도쿠까지 나오는데 설마 안 돼.
첼시 선수가 나와야 홍보가 되는데 안 나와서 점점 초조해지고 애써 괜찮은 척하는 안크.
에이, 전혀. 아직 두 장 남았어. 두 개 남았습니다. 두 개밖에 안 나. 자, 에링 홀란드, 텔, 라비오, 로드리. 오, 로드리.
저희 당원은 파니니.
여러분, 첼시가 공격수 노리는 거 아시죠? 왓킨슨, 첼시, 첼킨슨 아니야? 하나 남았습니다. 아니, 그래요. 중원에 키 큰 선수 안 살 거야? 고레츠카.
에이씨, 왜 저래 진짜.
아, 스털링이 있긴 있어요? 아, 있는데 못 뽑은 거야. 그럼 내가 지금? 정말요? 없어서가 아니라 있는데 내가 못 뽑은 거라고 지금? 일반 카드만 이만큼을 뽑았는데.
하나 남았어. 자, 에데르송. 자, 워커. 오, 베실바 없던 거. 라우타로 얘도 없었어. 호드리고. 아, 보엔이 있네요. 보엔이 진짜. 와, 보엔도 나왔는데 <laughs> 우리 선수를. 얘는 진짜 웨스트햄이기 때문에 일말의 관련도 없는 애인데 얘를 뽑았는데 보엔. 자, 하지만 이게 남았습니다. 포켓틴 열어보면 여기 있으려고. 그러니까 봐봐, 벌써 색깔부터 파란색이잖아. 색깔부터 파란색이잖아. 볼까요? 오! 우와! 홀로그램 손흥민 나왔어. 다른 거 빼고. 우와! 봤지? 봤어? 봤지? 내 한 방에 있는 놈이라니까. 내 한 방에 있는 놈이라니까. 여기 코인 3개 또 얻었어. 3코 남았다고. 3코. 아, 벨링엄. 잉글랜드 벨링엄. 아, 맥케니도 나오는데. <laughs> 텔 나왔고요, 텔. 오! 지루! 임대 복귀합니다, 케파.
존나 카리스마 있어.
자, 떴다 아닙니까? 어? 떴다 아닙니까, 케파. 자, 첼시 선수 하나 나왔죠? 아니라고 해봐. 아니라고 해봐, 어디.
응, 아니야.
근데 어떻게 케파냐? 와, 이 많은 카드를 까서 케파 하나 나왔어. 씨. 아니, 도대체 이거 무슨 손이야, 이거?
첼시 15님 슈퍼채팅 2,000원 가크면 개추. 결국 첼시 선.
광고주님, 다음번에도 꼭 광고 주십시오. <laughs> 다음번에 꼭 뽑아볼게요. <laughs> 다음번에 꼭 뽑아볼게요. 한 장 남았다 이거야. 무시알라 기사 나는 거 알죠? 기사 나 안 나, 무시알라. 맘 비워야지 뭐 어쩔 거야. 누가 복귀해서 쫄 정도면. 아, 이거 파니니 카드 한 겁니다. 첼시 선수 하나 나왔습니다. 근데 이거가 좀 탐나긴 해. 저는 이거 그냥 순서대로 정리 안 하고 여기 순서대로 정리하라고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근데 이렇게 정리 안 하고 그냥 팀별로 좀 정리할까 생각 중이에요. 야, 그래, 이거 보면 되겠구나. 첼시 선수가 있나 보자. 와, 리스 제임스 없구나. 세상에나. 케파는 나왔고 파머가 아예 없는 거구나. 와, 씨. 케파라서 나 다행이다 진짜. <laughs> 그래, 다행이다 정말.